여러분 안녕하세요. 골프 1타 연구소의 강소율 프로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제 차 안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제 영상들에 남겨주신 댓글들을 보다가 이제 일부 상위 랭커들과 그렇지 못한 선수들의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골프에 대한 재능이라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달라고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동을 해보면서 제가 천천히 조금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오늘 사실 좀 목 상태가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제 목 상태에 관한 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에 대한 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그리고 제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이런 사례들, 뭐 이런 사례들이 있고 이러한 것들이 있다 정도까지만 좀 가볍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정말 상위 랭커라 함은 뭐 1부 투어에서 우승을 했고 안 했고도 그것도 구분을 질 수 있는 요소가 되기도 하지만, 1부 투어에서 우승을 한 거를 포함해서 지속적으로 1부 투어 시드를 유지를 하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랭킹 30위 안에 들 수 있는, 그리고 매 시즌마다 우승 후보로 지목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이제 상위 랭커라고 좀 표현을 할게요. 일단 작년 시즌 2023년 KLPGA 상금 랭킹을 들여다보면은 1등이 이제 이혜원 선수, 이혜원 프로가 작년 시즌 동안 14억의 상금을 벌어들이면서 상금왕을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60등, 다음 연도 시드가 부여되는 상금 랭킹 60등이 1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61등과의 차이는 무려 300만 원밖에 차이 나지 않았어요. 여기서 300만 원의 차이는 한 시합 차이예요. 총상금 5억짜리 시합을 나갔을 때 예선 통과를 해서 가장 마지막 등수를 했을 때가 기본적으로 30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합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상위 랭크, 이제 상금 랭킹 30등이 얼마였냐면 3억 7천만 원이었어요. 이제 평균적으로 시즌을 통틀어서 시합으로부터 벌어들이는 상금이 3억 이상은 계속 꾸준하게 벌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상위 랭커라고 표현하도록 할게요. 일단 수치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1부 투어에서 상금 랭킹 30등 안에 드는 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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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이게 사실상 시드를 부여받는 선수가 한 시즌에 한 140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정말 풀 시즌을 모든 대회를 참가할 수 있는 선수는 108명 정도 돼요. 가장 작은 필드 사이즈의 대회가, 가장 적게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이제 108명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부 투어 시드를 풀로 뛸 수 있는 선수가 이제 108명이고, 그리고 최대 여름 시즌의 경우 이제 필드 사이즈가 커져서 144명까지도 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1년 토탈을 해서 상금 랭킹 60등까지는 내년도 시드를 줘요. 내년도 시드를 주는데 생각만 해보면 수치적으로 따지면 거의 한 50%에 육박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아요. 이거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선수들 본인들도 이제 1부 투어에 처음 올라갈 때 다 똑같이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곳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각박하고 어려운 곳이기 때문에 그 50% 안에 드는 것조차도 매우 매우 힘들어요. 매우 매우 힘들고, 그리고 그걸 나아가서 상금 랭킹 30등 안에 상위 랭크에 올라갈 수 있는 선수들은 더욱 더욱 매우 매우 힘듭니다. 일단 요렇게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정말 상위 랭크에 지금 들어가 있는 선수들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골프에 대한 기술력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어느 코스를 가서든지 3언더를 칠 수 있는 실력이다, 언더파를 칠 수 있는 실력이다, 그러면은 사실상 누구든지 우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정말 수치적으로 1부 투어에서 1부 투어 기준 평균 스코어가 언더파인 선수들이 굉장히 상위 랭커들입니다. 굉장히 상위 랭커들이고 매 라운드 one under씩만 쳐도 예선을 탈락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99% 다 예선을 통과를 합니다. 99% 예선을 다 통과를 해서 한 해 동안 단 한 번도 예선 탈락을 하지 않았을 경우 거의 30등 안에 든다고 봐요. 근데 하지만 그렇게 칠 수 있는 선수는 거의 없죠. 아무리 최상위 랭커의 프로라 할지라도 예선은 한 번씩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가 더욱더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상위 랭커들은 일단 예선을 탈락할 수도 있는 확률을 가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예선을 통과할 수 있는 굉장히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고, 그 확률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기술, 우리들 사이에서 말하는 기술이라 하면요, 일단 페어웨이 적중률, 그린 적중률, 그리고 파세이브율, 리커버리율이라고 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평균 퍼터율입니다.
이게 네 가지가 골고루 잘 좋아야 돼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평균 퍼터율. 평균 퍼터율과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린 적중률이라고 생각합니다. 페어웨이 안착률은 물론 중요해요. 물론 중요하지만 정말 러프가 매우 길고 정말 어려운 코스가 아닌 이상 페어웨이 적중률은 그렇게 많이 크게 좌지우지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자 프로 골퍼들은 이제 오비 날 확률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페어웨이 적중률보다는 이제 높은 그린 적중률과 그리고 평균 퍼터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 두 가지 수치를 완벽하게 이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또 무엇이 필요하냐? 좋은 스윙. 일단 좋은 스윙이 필요하고, 그리고 강인한 멘탈, 그리고 체력이 중요합니다. 일단 체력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체력이 왜 좋아야 하냐면요. 1부 투어의 경우 이제 한 시즌 동안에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30개가 육박해요. 30개를 넘기도 합니다. 30개라 하면 일단 개막전이 4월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4월부터 아주 길게까지는 11월까지 해요. 그러면은 총 8개월 동안 이제 대회를 뛸 수 있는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 8개월 안에 30개잖아요. 그러면은 5주라고 치면은 40주인데 40주 중에 30주, 거기에다가 이제 여름 휴가 기간 짧게 쉬는 1주를 빼면은 거의 매 주마다 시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주 시합이 있는데 3일짜리 대회도 있고 4일짜리 대회가 있잖아요. 그러면 흔히들 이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합하면 되는 거 아니냐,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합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만약에 4일짜리 대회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목요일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러면은 수요일이 공식 연습 라운드예요. 그리고 그날은 이제 프로들이 그 시합장에 미리 가서 라운드를 돌 수 있는 거예요. 그 코스를. 수요일이 공식 연습 라운드, 화요일이 프로암입니다. 그 시합에서 주관하는 프로암 대회가 또 따로 있어요. 화요일날 프로암 대회를 하죠. 그러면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에는 이동을 해야 되죠. 월요일에는 이동을 하고 화요일날 프로암하고 수요일 공식 연습 라운드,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합. 그러면은 쉬는 날이 없어요. 그나마 3일 대회가 껴져 있으면은 조금 여유가 있는 게 하루가 비죠. 하루나 이틀이 비면은 대부분 월요일에 쉽니다. 일요일까지 시합을 하고 월요일 쉬고 화요일 간단하게 연습하고 이동하고 수요일날 프로암, 목요일 공식 연습 라운드, 그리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합. 이거를 30개를 해야 돼요. 많게는 30개, 대부분 25개에서 26개 정도는 충분히 뜁니다. 근데 이거를 4월부터 11월까지 계속 꾸준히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느 순간 탁 피치를 올려가지고 한 3경기 안에 나는 2억을 벌어가지고 상금 랭킹을 유지하겠다? 이런 생각을 모든 프로들이 다 같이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거는 의미가 없고, 그렇게 될 확률도 매우 적어요. 극히 적기도 하고 꾸준하게 그 자신의 퍼포먼스를 계속 유지하려면은 체력, 아주 아주 강인한 체력이 필요합니다. 심지어 모두 다 워킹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에 제주도 시합까지 껴져 있으면은 이동거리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체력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좋은 스윙인데, 사실 저는 이 좋은 스윙을 만들지 못했었어요. 근데 또 좋은 스윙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신의 그 프로로서의 고집, 주관은 필요하지만, 하지만 나의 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새로운 것을 들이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게 사실 프로에게는 아주 큰 결정이고 굉장한 큰 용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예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은 스윙으로 훈련을 받으면서 그렇게 프로가 된다면은 너무나도 좋은 위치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지만 대부분 그렇지 못해요. 왜냐하면 본인만의 습관들이 있고 본인만의 생각하는 그런 스윙에 대한 틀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그런 좋은 스윙에서 약간씩 벗어납니다. 하지만 그게 1부 투어에서는 모든 게 다 이제 수준이 나뉘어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도 계속 끊임없이 스윙을 교정을 하는 거고, 스윙을 교정을 해야 0.1%라도 확률이 높아져야, 그래야 내가 저 선수보다 더 높은 랭크에 위치를 해서 더 나아가서 이제 시드를 유지할 수 있고 그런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스윙을 계속 교정을 하고 나의 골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계속 레슨을 받고 투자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매우 매우 치열하게 하고 있어요. 프로라고 해서 1부 투어 프로라고 해서 레슨을 안 받고 그냥 계속 내 실력을 유지하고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계속 나아가야 하고 계속 끊임없이 배우고 받아들이고 내 걸로 만들고 그게 계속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강인한 멘탈. 강인한 멘탈에는 이제 모든 성격들이 이제 들어있겠죠. 기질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1부 투어에서 상위 랭크에 들기 위해서는 멘탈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담력이라 생각을 해요. 이건 모든 운동선수들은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상당히 큰 pressure 속에서 이걸 내가 해내느냐 마느냐의 차이는 우승을 하느냐 마느냐의 차이예요. 그리고 이 우승이라는 기회는 생각보다 많이 찾아오지 않아요. 정말 어떤 사람은 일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순간이고, 어떤 사람은 그래도 비교적 실력이 높으면은 많은 기회들이 오겠죠. 하지만 그들에게조차도 많이 오는 기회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 기회가 왔을 때 엄청난 중압감과 엄청난 pressure가 있고 이성적인 판단이 되지 않을 때 담력이 있는 사람은 그 마음을 이겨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물론 기질적으로 선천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있지만 이거를 계속 훈련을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훈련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사실 멘탈적인 부분, 기질에 관한 부분은 선천적이고 재능적인 부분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마다 기질은 모두 다 다르잖아요. 모두 다 다른데 그 중에서 골프가 필요로 하는 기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담력이라든지 자기만의 이런 세상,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그러한 4차원적인 그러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약간의 뻔뻔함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쩔 때는 굉장히 이기적인 면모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승부의 세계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승부의 세계에서는 어쩔 수 없고, 더군다나 골프는 개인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이기적인 마음이 아예 없는 정말 이타적인 선수는 사실상 크게 성공하기는 약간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나중엔 결국에는 그 챔피언조에 들어가서 이 세 명의, 나머지 세 명의, 나머지 두 명의 선수들과 경쟁을 해서 내가 우승을 쟁취해야 되는데 이타적이기만 하면은 어떻게 우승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늘이 도와주지 않는 이상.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센스라고 하거든요. 운동에 대한 센스, 지능적인 센스. 이 센스 감각도 어떻게 보면은 재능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매우 매우 중요해요. 정말 정말 중요하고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크게 발휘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강인한 멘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누구보다 좋은 지치지 않는 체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누구보다 코스를 공략을 하는 방법이나 내가 가진 기술을 토대로 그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에 센스가 조금 부족하다. 코스 공략을 하는 데에 살짝의 판단 미스가 있다. 혹은 나의 플레이를 이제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며 약간의 메타인지가 필요하죠. 그거를 굉장히 냉정하게 분석하면서 내가 이 홀에서는 이게 클러치니까 클러치를 성공시켜야 한다. 혹은 이거는 지금 위기니까 지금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된다. 혹은 지금은 내가 욕심을 부리고 있으니 살짝은 살짝은 캄 다운 해야 된다. 요러한 판단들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센스거든요. 근데 이 센스가 없다면 또한 이제 상위 랭크에 진입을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뭐 물론 운이 좋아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우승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롱런을 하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제가 생각하는 KLPGA 1부 투어의 상위 랭커가 되기 위한 방법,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요소들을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좋은 스윙. 좋은 스윙이 있어야 이제 확률이 전체적으로 샷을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좋은 스윙이 필요하고, 두 번째가 이제 강인한 멘탈. 어느 순간에서도 이제 흔들리지 않는, 그리고 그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들을 모두 다 견뎌낼 수 있고 근성을 가지고 성실하게 끈기 있이 계속 견뎌낼 수 있는 그런 강인한 멘탈. 그리고 세 번째가 지치지 않는 체력. 이것도 이제 멘탈이랑 더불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강인한 체력이 있어야 연습을 더 꾸준하게 오랫동안 할 수도 있고, 시합을 1년 내내 이제 뛰면서도 자신의 퍼포먼스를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큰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 세 가지는 매우 매우 중요한 프라임 요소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더 덧대자면은 이제 센스죠. 이건 약간 똑똑한 거랑은 약간 달라요. 요런 운동 센스, 판단하는 센스, 요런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이렇게 일부 투어 프로들 가운데 이제 상위 랭커는 과연 남들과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좀 이렇게 굵은 뼈대들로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음엔 요 요소들을 가지고, 요 네 가지 요소들을 가지고 조금 더 딥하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풀어서 설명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요러한 비슷한 주제들 중에 좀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은 언제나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